지금 부가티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자세히 볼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게 번아웃이 있는
아, 번아웃.
예.
네.
다른 효과 있는 거.
제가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거는
어차피 모바일 배그니까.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영상 찍고 채 몇 달이 안 지나서 그거 보았을 때 이게 우리의 미래가 아닌가. 아,
우와! <laughs> 오랜만이죠?
되게 오랜만이죠?
아, 되게 오랜만인가? 몇 개월 만이죠, 저희?
우리 언제 마지막?
7, 8개월 전이었던 것 같은데 조회수가 잘 나오셨나요? <laughs>
아, 조회수 잘 나오면 또 만나요 했는데 또 만나게 됐어요, 이렇게.
예, 되게 방금 눈에서 자본주의의 미소가 보였거든요.
아, 세드님이 이거 모바일 배그를 맛깔나게 얘기해줘가지고 그렇게 이제 끝날 줄 알았는데 세드님께 다시 연락을 주셨어.
예.
아, 이번에 또 기똥찬 게 나왔다.
아, 이번에 기똥찬 게 나왔습니다. 크래프트 그라운드라고 이제 마인크래프트랑 합쳐놓은 용어 같은 느낌이죠.
오, 진짜.
예.
오,
외국인들이 만든 맵. 지금 1등이 야, 비누 형이 만든 맵이 1등.
비누 형이에요?
갓비누라고 비누TV.
아니, 비누 형은 자기 닉네임을 갓비누라고 자기가 자칭해요?
옛날부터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인기 1등이면은 진짜 이거는 잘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하루 만에 만들었습니다, 비누 형이.
아, 진짜요?
네, 이거 좀 이따가 해보시고. 그리고 어디서 많이 보던 기능이죠?
오!
네, 보던 기능이죠?
대박.
이런 것도 있고요. 저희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유시점 모드라 해서 편집이 가능합니다.
이 PC 배그에도 크래프트 모드를 만들겠다고 했거든요. 약간 이게 이런 것 같아요.
네.
약간 미래에 지금 PC 배그에 약간 그걸 보고 있다, 지금 베타를.
뭔가 집에 틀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도면까지 실제로 1층짜리 도면을 만들어 놨는데 어플을 쓸 줄 몰라가지고 그냥 그렸습니다, 손으로.
예?
뭔가 기능이 많습니다, 이것저것. 뭐 이런 다리 같은 거를, 계단 같은 거를 무한대로 이렇게 크게 만들 수 있고,
아, 이렇게. 우와. <gasps> 완전 진짜 개발자 툴 같네요.
이런 식으로. 맞아요. 개발자 툴을 약간 조금 유저들이 쓸 수 있게.
네.
근데 이 모든 유저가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저처럼 파트너라든가 공인에 가까운 그런 유저.
아직은 약간 전체 배포가 아니군요.
네. 아직 이렇게 뭐 개발도 덜 된 거를 왜 가져왔냐, 이게 뭐가 대단하냐, 약간 이럴 수 있는데 또 이제 막상 또 들어가 보면 또 다릅니다. 이게 블루님 뭐 체험할 거 아니에요. 지금 5주년 테마파크 에랑겔이 망가졌습니다.
오, 많이 망가졌나요?
이게 뭐지? 이럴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썸네일에다가 5주년 잡탄 모드라고 써놨거든요. 딱 그 말이 맞습니다.
<laughs>
부가티를 그러면 먼저 뽑고
괜찮겠어요? 요즘 제가 기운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왜 밑밥을 까시는 거죠?
약간 이제 기대컨. 아, 방금 얘기해서 지금 깨졌어요. 제 책임 아닙니다. 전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확률이 극악이에요.
아이, 뭐 그가 길해봤자 얼마나요?
PC 배그는 어떻게 돼요? 만약에
0.0 몇 퍼센트였던 것 같아요?
0.0 몇? 이거 0.06이에요.
06이요.
예.
우리 배그 그 정도 아니거든요. 0.9%. 우리 PC 배그 유튜버 분들은 놨어요.
네.
뽑아야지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몇 명 없어요. <laughs>
자기 몸에서 이제 빨가면은 헤드 맞춘 거예요.
배그는 이 정도까지 안 갈 것 같습니다. 최근에 디렉터분이 얘기했어요.
네.
배그의 아이덴티티를 지키겠다. 근데
배그와 모바일 배그가 지금 같이 합쳐졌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빨리 분리시키고요.
네네네.
제가 봤을 때 빨리 원심 분리기 돌려가지고 제 눈앞에 지금 이상한 어가 하나 있긴 한데, 예, 이상하죠?
네. 아니, 네온드림 어그. 야, 씨. 안 이쁜데, 심지어? 이제 뭐, 들어가 보실까요?
질러볼까요? 어제 책임 없는 쾌락 즐겨야 되나요, 제가?
오늘의 메인
200번? 아, 뭐 간단.
200번 안에 이걸 뽑는다? 이러면은 제가 맛있는 거 쏘겠습니다.
네. 오케이, 바로 가죠.
일단 망했죠. 일단 망했죠.
한번. 자, 원래 그런 거예요.
일단 누나죠. 어? 아예 확정이네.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내 피 같은 돈.
응, 5만원?
이걸 영상 건너뛰면 이렇게 건너뛰어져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보는 게 나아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75,000원? 어? 봤죠? 나오죠? 바로 그냥 뜹니다.
레드 등급? 아이씨.
저게 왜 나오죠? 아까
오! 3개짜리!
좋은 거, 좋은 거?
3개짜리! 그래도 3개짜리. 와, 그래도 하나 뽑았다. 와, 3개짜리.
바로 10만원에 하나 그냥. 12만 5천원? 까비? 15만원?
어?
어? 아, 안 되는데. 나 배그 해야 되는데.
어?
내 배그에 써야 되는데, 이거. 아, 어?
와!
뭐야, 왜 바뀌었는데?
이게 아까 까만색 중복으로 떠서.
좋은 거야? 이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있으면은 드디어 이제 0.1번을 두 번 뽑은 거야, 지금.
0.1%?
아, 말이 안 되는데?
이상하다.
이거 오늘 뭐지? 아니, 이러다 히든까지 뽑아야 되겠는데?
돈 많으세요?
아니요.
<laughs> 0.1 까비.
확정. 나오나?
0.1?
아이씨, 레드인데.
이거 뭐야?
이제 확정이에요.
이제 확정이에요? 아, 이것만.
아씨. 아우, 페이크 미쳤나.
아오!
어? 와.
아, 이게 사기에 사기에 사기를 치네?
내 유씨가 살살 녹고 있어. 안 돼!
살살 녹는다.
안 돼!
내 돈도 아닌데.
안 돼!
내 돈도 아닌데.
안 돼!
내 돈, 어?
아유, 이거 확정인 것 같은데. 혹시 모릅니다. 뜨나? 개 같은 거!
아, 이렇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디 갔어, 내 3만 UC?
<laughs> 3만 UC 얼마야?
잠깐만요. 일단 40 정도 쓴 것 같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괜찮습니다.
안 괜찮은 것 같은데.
교환으로 9개잖아요?
네.
이걸 얻을 수 있어. 그리고 이제 까만 게 있어요.
근데 이걸 왜 다 얻으려 해요? 어차피 하나만 쓰잖아요.
다 얻어야지. 보세요.
오,
부가티 마스터피스가 활성화가 됐어요.
여섯. 이쁘긴 하네.
이거 보이시나요? 와, 미쳤죠?
진짜 근데 이 돈을 쓸 생각이에요? 진심이에요?
아니, 이쁘긴 해요. 이쁘긴 한데 이 돈이면 많은 효도를 할 수 있어요. <laughs> 요즘 호텔도 20만 원 안쪽에 다 끊잖아요. 엄마.
엄마, 내가 부가티 한번 태워줄 수 있어. 가시죠!
아, 미쳤나봐.
가시죠! 딱 소부어만 뽑아봅시다.
미친 거예요. 오케이.
옆에로, 옆에로. 제발! 보여줘!
하나, 둘.
김블루 보여줘! 김블루!
나 너무 무서워.
김블루!
이거 원래 이거.
이제 건너뛰기로 가시죠, 그냥. 세 번이니까.
여.
오!
오!
나이스! 그래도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세 개짜리.
오케이.
오케이. 7,
7, 8.
8, 8, 5! 오! 김블루!
된 거야? 된 거야?
와, 이게 김블루지!
운 좋은 건가요, 지금?
미친 거예요.
진짜 기가 막힌 거예요?
진짜 미친 거예요.
안 되는데 내가 써야 되는데.
미친 거예요.
아, 다른 사람 줬네 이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 믿으십시오. 지금 바로 갑시다. 한번 영상을 봐서 정화를 한번 시키겠습니다.
아, 못생긴 누나 나왔다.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이 정도까진 괜찮아.
아니, 왜 이런 게 뜨죠? 차키 뭐예요 이거?
야!
어어? 왜 부가티 말고 이상하게 뜨는데요?
안 돼!
지금 뭐가 잘못됐어.
4번 아니면 5번 남았습니다. 아, 오늘 히든 봐야 되는데. 아, 히든 봐야 되는데. 아! <laughs>
아, 이게 안 뜨네. 방금 몇만 UC 있었죠 우리?
괜찮네요. 9만 있었는데.
9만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떻게 된 거야?
괜찮습니다. 아, 근데 진짜 블루님 진짜 잘 뽑아주셔가지고.
이거 잘 뽑은 거예요?
네, 잘 뽑으신 거죠. 되게 잘 뽑은 거.
이게 잘 뽑은 거라고요?
되게 잘 뽑은 거.
저번에 제가 그거 유튜브로 꿀 빨았으니까 50만 원 충전해드림? 돌릴까요?
아니요.
왜요, 왜요?
괜찮습니다.
뜰 것 같은데? 딱 왔는데 지금?
아니, 뭘 50만 원 충전이야.
오, 뭐야, 바로 바뀌었네? <gasps> 오,
가속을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우와, 우와, 스포일러 움직이네.
네.
헐, 대박. 1인칭 어떻게 하죠? 이건가?
1인칭이 이겁니다.
어머! 잘 만들긴 했다. 어머!
와, 얘는 더 이뻐. 그죠?
얘도 이쁘네요. 얘네 앞쪽이 되게 이쁘다.
얘는 그 뒤태가 좀 고급지게 생겼네. 뒤태가 엉덩이가 약간 조금 탐스러운 게 내부가
원래 베이론이 약간 엉덩이가 아주 이뻐요. 응. 오,
기가 막히죠.
이렇게 이쁘니까 모배에서만 봤으면 좋겠다. <laughs> 아니, 모배에서 이렇게 이쁜 게, 아, 모배나 모배에서 어울리는 이쁨이 있어요. 진짜 이쁘다.
이건 이제 코닉세그인데 이제 이거는 얘 약간 후리해졌어요 갑자기.
아, 네.
그죠?
갑자기 약간 색감이 빠졌네?
갑자기 뭔가 갑자기 색깔 죽었어요. 네.
그 전자제품도 죽을 때 사는 게 가장 좋은 거라 했어요.
5주년 모드부터 할까요? 아니면 크래프트 모드부터 들어갈까요?
5주년 그만. 크래프톤을 제일 마지막에 남겨주죠.
오케이. 아, 재밌겠다.
블루님의 반응이 제일 궁금합니다. 제가 약간 조금 신랄하게 배그를 까내리는 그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안 까는데요?
열심히 까시던데 오늘.
그럴 리가. 저 오늘 배그 많이 칭찬했어요. 전 좋아요, 우리 배그.
일단 한번 관람을 해보시죠. 오우, 뭐야 이게 핸드폰 이 패드 터질라 그래.
아, 지금 저기 본체 위에 올려놔서 그래. 아! <laughs> 화상, 화상!
진짜 농담 아니라 와, 이거 그걸로 하면은
절 죽이려고 지금.
개 뜨겁습니다. 블루님이 허벅지 올려놔.
아! <laughs> 저 죽어요. 나 방금 식겁했어.
네.